공유하고 의논하겠습니다. 함께 오랜 시간 걸어왔지만 앞으로 더 먼 여정을 떠나야 합니다. 앞으로의 여정에서 길 잃지 않도록 그대 손 꼭 잡고 걸어가겠습니다.
서로 다르게 자랐지만 앞으로 같은 곳을 향해 걸을 것이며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 어떤 행복과 삶이 주는 무게감도 함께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로, 또 가장 가까운 친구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양가 부모님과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남편으로, 서약합니다.
잘 자라줘서 엄마는 너무너무 고마워.
처음 남자친구라고 소개받았을 때 믿음직스럽고 진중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내가 역시 사람 보는 눈이 있었더라고. <laughs> 살아가면서 항상 좋은 날들만 있었으면 좋겠지만 혹여 좋지 않은 상황이라도 서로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은 절대 하지 말고 배려하면서 지금처럼 믿음과 사랑으로 서로 챙겨가면서 이쁘게 행복하게 잘 살아가길 바래.
사랑스러운 나의 며느리 진아야. 현우의 곁에서 늘 따뜻하게 응원해주는 마음 고운 진아. 너를 보면 나는 정말 마음이 놓여. 앞으로도 너희들은 지금처럼 따뜻한 말로 서로 칭찬하고 위로하며 함께 행복을 채워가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겼단다. 이제 나의 비타민 아들을 안심하고 너에게 맡긴다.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도록 저희 두 사람 언제까지나 건강하고 행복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가 효로 보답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곁에 계셔주세요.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2021년 5월 30일
5월 30일 딸 박진아.
사위 김현우.
들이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으로 훌륭하게 자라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도록 저희 두 사람 언제까지나 건강하고 행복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가 효로 보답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곁에 계셔주세요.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2021년 5월 30일 아들 김현우.
며느리 박진아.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바람 나 이제 내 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창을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
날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우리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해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해주신 나의 행복이죠.
결혼 되게 축하드립니다. 항상 행복한 미래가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아 결혼 너무 축하해요. 너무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아.
5월의 신부 박진아, 제일 예뻐. 사랑해.
진아, 오빠랑 너의 앞길이 꽃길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이걸로 우리 맛있는 거 잘 사 먹을게.
진아, 지금처럼 행복해. 안녕.
진아, 축하해. 안녕. 잘 살아.
현우 형 축하한다. 제일 마지막이지만 또 모이자.
현우야, 행복한 결혼 생활하고 <laughs> 다음에 다 같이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자. 축하해. 안녕.
언니 결혼 축하해. 잘 살고 <laughs> 결혼해도 전화 통화 우리 항상 많이 많이 하고 지금처럼 좋은 자매 사이 이어가자. <laughs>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열심히 재밌게 잘 살아라.
진아야, 알콩달콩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 현우도 진아도 사랑한대. <laughs> 사랑해.
야, 오늘 결혼하는 애들 모습 보니까 참 보기 좋더라. 아버지 내가 오늘 하루 행복했고 우리 평생 오늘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서로 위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잘 살아래.
현우야, 진아야, 사랑한다. 오늘 너무 축하해. 그리고 너무 예뻐. 너희들 너무 예쁘고 잘 살 것 같아서 엄마 친구들도 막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네. 친구처럼 예쁘고 서로 사랑하면서 아껴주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리고 우리 함께 잘 살자.
그래, 모두 칭찬이 많더라. 잘 살았다.